언니네 산지직송은 산지와 바다를 품은 고장을 찾아다니며 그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먹거리를 담아낸 방송입니다. 케미가 좋은 4명의 멤버와 각 고장마다 다른 게스트가 방문하곤 하는데요. 이번에 우리 고창으로 방문하셔서 무척 반가웠습니다. 언니네 산지직송에서 어떤 고창 먹거리를 즐겼는지 함께 살펴볼게요. 고창의 특산품을 활용한 요리법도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고창 주민인 저도 아직 도전해보지 않은 요리법이라 저런 방법도 있구나 감탄하게 되었답니다. 방송에서 나온 고창 특산품들에 대해 설명해볼게요. 고창 동죽이에요. 고창 동죽은 오동통하여 그 씹는 맛이 일품인데요. 감바스에는 새우도 들어가지만 다른 해산물을 넣어 먹기도 하죠. 고창 동죽을 넣을 생각은 정말 신선하더라고요. 마늘향이 감도는 올리브 오일에 통통한 동죽. 해산물과 마늘의 향으로 감칠맛 도는 오일에 볶은 파스타까지. 정말 군침이 도는 메뉴였어요. 고창 동죽이 맛있는 이유는 고창의 청정한 갯벌과 최적의 환경에서 자라기 때문이에요. 고창 갯벌은 다양한 미네랄과 영양분이 풍부해 동죽이 자라기에 매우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답니다. 동죽은 살이 통통하고 쫄깃한 식감과 은은한 단맛이 특징입니다. 고창 동죽은 자연의 청정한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 조개국이나 조개구이, 해산물 요리에 사용하면 감칠맛이 더해져 요리의 완성도를 높입니다. 그리고 복분자 폭립. 복분자는 원액으로 마시거나 청으로 마시는 경우가 잦은데 소스를 만들어 폭립을 졸여내는 장면이 정말 새콤하니 맛나 보이더라고요. 고운 복분자 빛깔이 더해 맛과 멋을 모두 챙겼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멤버를 위해 복분자 주스를 준비하는 염정아님. 복분자가 좋다는 소리에 다시 한번 들이키는 박정민 배우님도 무척 웃겼습니다. 복분자는 남자한테 정말 좋으니까요. 고창은 서해안 해풍과 풍부한 일조량, 낮과 밤의 큰 일교차로 복분자가 당도와 향이 높게 자랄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고창의 비옥한 황토 토양은 복분자에 필요한 다양한 미네랄을 공급해 과실의 맛과 영양을 더욱 높여줍니다. 고창 복분자는 당도가 높고 신맛이 적어 깔끔한 단맛과 깊은 풍미를 자랑합니다. 게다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건강에도 좋은 슈퍼푸드로 알려져 있답니다. 고창씨가 제일 사랑하는 고창 특산품이에요. 그리고 고구마. 고창의 비옥한 황토에서 나는 고구마들. 덱스님이 호박이 아니냐고 할 정도로 엄청난 크기의 고구마. 그리고 직접 고구마 캐기를 참여하신 것이 무척 대단해 보였습니다. 서해안은 비옥한 황토 토양으로 유명한데 이 환경이 고구마의 당도와 맛을 더욱 높여줘요. 황토 토양은 보습력과 배수성이 뛰어나 고구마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답니다. 낮과 밤의 큰 일교차는 고구마의 당도를 더욱 높여주며 고창에서 재배된 고구마는 껍질이 얇고 속이 부드러워 구웠을 때 더욱 달콤하고 촉촉한 식감을 자랑한답니다. 맛과 품질이 뛰어난 고창 고구마는 간식이나 요리의 재료로도 완벽해 건강과 맛을 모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그렇게 캔 고구마로 고구마 치즈 돈가스를 만들어 드시는데 직접 수확한 고구마로 만든 고치돈은 얼마나 맛있을까요? 다음날 간장국수의 디저트는 고창 멜론. 고창의 멜론도 참 유명하죠. 고창 멜론 농가들은 과학적이고 친환경적인 재배 방식을 도입해 품질 높은 멜론을 생산하고 있어 신뢰도가 높아요. 이런 요소들 덕분에 고창 멜론은 높은 당도와 풍부한 과즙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 이렇게 언니네산지직송에서 나온 고창 특산품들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방송을 보고 고창에 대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고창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알림과 구독 부탁드려요.